네, 안녕하세요. 인천 남동분원 정상어학원에서 제공하는 고난도 영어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오늘 볼 문제는 이십오 학년도 칠월 고삼 삼십일 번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문제를 안 풀어봤던 분들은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문제 먼저 풀어보세요. 이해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빈칸 추론 문제는 때론 지금 보시는 지문과 같이 이렇게 서술어를 주고요. 서술어를 주고 그에 맞는 주어를 빈칸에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이때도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주제문이겠지요. 그럼 주제문에 해당하는 문장을 찾아 주어에 해당하는 의미를 보기에서 골라주면 됩니다. 자, 먼저 빈칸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단서를 보시면요. 자, 빈칸은 어, 당신에게 당신이 할 수도 있는 것을 어떻다? 에, 때때로 공급한다고 합니다. 즉, 빈칸은 곧 당신이 할 수도 있는 일이죠. 그런 의미죠. 자, 이 내용을 좀 잘 기억하세요. 잘 기억한 상태에서 여기를 보시면요. 자, 일단 어, 당신이 어, 대본에서 자, 대본에서 그 상황을 완전히 고찰하고 나면 어, 당신의 과거에서 있던 비슷한 경험을 어떻게 해봐라? 찾아봐라. 비슷한 경험을 찾아라. 라고 합니다. 자, 또 자, 이쪽 부분을 보시면요. 자, 당, 어, 당신 자신만의 용어로 어, 그 순간에 대한 이러한 간단한 이해는 간단한 이해는 간단한 이해는 그 역할과 의식적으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어떻게 한다? 이어준다고 하죠. 즉 자신만의 용어로 이해해야 어떤 역할이죠? 여기 that part, 그 역할에 몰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따라서 당신이 할 수도 있는 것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은, 즉 이 부분이요. 자, 당신이 할 수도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게 주어인데, 바로 이런 주어는요, 과거에 당신이 했던 그 역할과 비슷했던 경험이겠죠. 특히 단서로서 여기 비슷한 상황을 찾아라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야 당신과 그 다음에 당신의 그 역할이, 즉 어, 당신과, 그죠? 당신과 그 다음에 당신과 관련된 바로 그 역할이 어떻게 된다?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어진다. 다른 말로 다른 말로 그 역할에 당신이 몰입하기가 쉬워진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당신의 과거의 경험과 유사한 경험이라는 유사한 경험이라는 뜻을 가진 몇 번이다? 일 번이 되겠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